요즘 유행하는 쫀득쿠키 내가 어릴 때부터 해먹던 건데? 후르츠링 맛있는 건 다들 알고 있지? 요즘 유행하는 쫀득쿠키는
냄새 너무 좋아, 버터 냄새.
동결딸기나 오레오가 들어가더라고? 내가 어릴 때는 이 후르츠링 하나만 넣고 만들어 먹었단 말이지. 마시멜로를 버터에 녹여주고 후르츠링을 그냥 쏟아 부어줘. 말 그대로 엄청 넣어줘야 되는데 그래야 우리가 생각한 예쁜 쫀득쿠키처럼 만들어지거든? 이제 납작한 틀에 쫀득이를 부어주고 꾹꾹 눌러준 후 냉장고에서 20분 굳혀주면 단단하고 쫀득한 쿠키 완성! 바로 잘라서 먹어봤는데 역시 맛있다 진짜. 그리고 꿀팁! 쫀득쿠키를 우유에 말아 먹어보세요. 진짜 깜짝 놀랄걸?
진짜 역대급 맛있다. 우유에 찍어서
오떡이들도 쫀득쿠키는 우유에 한번 말아 먹어보세요.